만두. <laughs> 일곱. 비빔 대짜. 보통. 아, 네. 나는 밀면. 네. 샤. 요 안에 육수가 맛있습니다, 아주.
일단
일단 만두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어우. 만두 진짜 맛있다. 김치가 좀 별로야.
별로예요?
음, 좀 진짜 엄청 시거나 맵거나 대충 약간 매콤하고 그다음에 야, 만두 진짜 맛있다.
여기 비빔밀면 하나만 포장해.
음,
맛있죠?
맛있어요.
비빔밀면 뭐라 그랬어요?
하나 포장해 주세요.
응, 하나 포장?
네. 익혀서 나와요.
응?
익혀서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익혀서 나오지. 갈 때쯤 돼서 해드릴게요.
네.
다 드실 때쯤 돼서 얘기해요.
네.
음, 뭐가 더 맛있어요?
비빔이랑 냉국수랑 그 중간에 있어.
뭐야?
옛날에 강식당에서 강호동이 그 메뉴 우동했을 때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음, 음.
수타면 볶음밥. 그거 비슷한 육수를 엘지에서 시켜가지고 엘지에서 먹어봤어요.
음.
이거 맛있긴 해요. 비빔이 더 맛있죠?
아, 아니요? 똑같아. 나 근데 원래 비빔을 많이 잘 안 먹어.
거기서 나왔던 강식당에 나왔던 그 화투로 떡볶이
아, 이거 싫어.
진짜 그거 진짜 맛있게 생겼잖아.
그지?
쫄린다.
아, 근데 김치가 좀 열무김치나 뭐 이런 거
음. 그게 분위기 짱나요.
김치가 별로야. 확실히 여름에 잘 돼.
내에서 마스크 안 쓴 사람들도 많아요.
아, 그건 좀 너무한다.
그 면접 보러 가면은 마스크 안 쓰고 면접 들어오는 면접관들도 많아요.
안 쓴대요. 사무실.
그러면서 면접자한테 마스크 좀 내려보라고.
아니, 얼굴은 뭐 보긴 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만 지들은 써야지. 무슨 민폐야?
응?
면접 본 애들한테 무슨 민폐야?
그러니까 저 면접 봤을 때 한 세 번이 그랬어요. 면접관이 마스크 안 괜찮다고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때마다 이거 코 이렇게 우산 쓰고 가고.
배부른데?
기분 나쁜 게 너무 빨리 배가 불러서 기분이 나빠요. 마음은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먹어야지. 아니,
기분 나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간지러.
나 미친 그거 다 봤어. 누구형이 미친.
저 아까 이렇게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아파요. 이렇게 네.
지금?
신기하네. 난 오늘 처음 알았어. 머리가 안 단다는 것을. 나만 안 단다는 것을 오늘 처음 알았어. 난 다 그렇게 안 닿는 줄 알았는데.
승모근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나 하연이 시켜봐야지.
아, 아산 내려가기 전에 평일에.
그래?
그래서 뭐지? 누구누구 우리 넷이.
야, 선정쌤이 어떻게 어떻게.
근데 선정쌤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저한테 엠버쌤이랑 같이 짐, 저한테 짐 챙겨오래요. 수업? 근데 너 그러면은 우리랑 같이 아침 저녁 다 같이 함께 해야 돼. 왜냐는 식으로 날 쳐다보길래. <laughs>
여기 그냥 호로록 호로록 넘어가. 야, 씹도 넘기 안 씹혀. 그냥 호로록 호로록 넘어.
그죠?
한희쌤은 살 빼고 운동하고 나서 옛날에 이렇게 꾸불정했었는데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는 언니가 아름이 같았는데.
근데 지금 좀 운동하는 사람 같아, 뭔가.
음.
성격이 언니랑 좋아.
어깨 이쁘더라고, 어깨.
음.
아유, 살이 너무 없어. 살이 너무 말랐어.
얼굴 작아서 뭘 해도 다 잘 어울려.
아이스펜이 대체로 얼굴이 작다?
나 아닌데. <laughs> 난 얼굴 안 작은데.
나도 아닌데.
이번에도 쌤 편집을 많이 하 <laughs>
다 드셨지? 여기 나왔어.
음, 네, 감사합니다.
에바쌤 이사가 아니면 그 있잖아요. 편의점에서나 파는 팥빙수 거기에다 우유 말아 먹으면 맛있어요.
음, 미숫가루 있어야 되는데 우리 집에 미숫가루 없어. 아, 있다. 바로 있다. 사 먹으면
만두 어떡할 거야? 채민이 갖다 줘.
네?
하나 채민이 보너스로 넣어줘.
또 나 좋았다.
이 육수 아니에요? 안 따뜻해요?
놓고 가.
차갑나? 아, 혹시 물처럼 먹을 수도 있어서. 아, 다리야. 아우.
끝! 식사 진짜 빨리 끝났다, 그지?
진짜 빨리 끝.
남겼어. 꽃배기 시킨 여자. 이 여자도 남겼어? 나 다 먹었어. 나는 배불러. 그냥 간단하게 먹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는 좀 무거운 식사를 좋아하는 것 같아. 무겁지만 가벼운 그런 식사였어. 그래서 이곳은 여름에 한 번 정도 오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녕. 또 올라와.